아, 만나야 돼요. 아, 요것만 하셔도 여러분들의 목이 건강이 이상하지 않으면 고음 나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자세입니다. 노래의 기본은 자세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무릎, 이 무릎의 중요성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요. 자, 잠깐 일어나겠습니다. 노래하실 때 이런 식으로 무릎을 당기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 단기간에 힘을 쓰긴 확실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수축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고음 한 번 정도 내는 거는 어, 어느 정도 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무릎이 클로징, 닫히게 되면 어, 이 뒤에 있는 근육들이라든지 인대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서 이 골반 안에 있는 인대와 근육이 함께 긴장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등에 있는 등 근육도 함께 긴장이 되겠죠. 그러면서 횡격막이 흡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등 부분이 경직되게 되면 이 부분이 내려갈 장소를 잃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한번 호흡을 한번 해보시면요, 차이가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무릎을 펴고 한번 숨, 코로 숨을 깊게 마셔보세요. 그러면 이 명치 밑에서 뭔가 걸리는 느낌, 호흡이 더 들어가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막힙니다. 그냥 숨이 막힙니다. 그리고 몸이 닫히게 됩니다. 근데 이 무릎을 굽혀주시는 겁니다. 굽혀주시는데 이때 중요한 게 무릎이 자연스럽게 놓을 수 있게, 무릎이 자연스럽게 회전 반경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골반에 있는 근육들, 수축하는 인대들이 이완이 되면서 숨이 깊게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숨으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릎을 펴고 해보겠습니다. 제 느낌으로는 이 밑으로는 숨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무릎, 무릎만 이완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숨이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엄청난 큰 차이입니다. 다음 챕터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꼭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요, 이 무릎과 함께요, 무릎에 호흡이, 호흡이 들어가면 이 흉곽이 역할이 가장 큽니다, 노래에서. 자, 숨을 마실 때 숨을, 숨이 어디에 들어간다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복식 호흡을 한다고 이 흉곽을 닫아놓고 이렇게 쉬시거든요, 숨을. 이렇게 쉬시게 되면 소리의 분산을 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횡격막이 뼈에 붙어 있다 했잖아요. 이걸 효과적으로 쓰질 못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횡격막은 불수의근이라고 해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근육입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도와줘야 된다. 근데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도와주기 위해서는 이 공간이 필요합니다. 공간. 그러기 위해서 이거와 함께 필요한 거는 이 흉곽을 확장시키는 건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숨입니다. 숨. 숨을 쉬는 건데요. 여러분들께 여기서 연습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독일 가서 배운 거예요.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이제 성대에 문제가 생겨서 호흡법을 개발을 한 건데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세요. 새천년 체조라는 체조 아시죠? 이렇게 하는 체조. 그 체조에서 숨을 마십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참으시고 팔을 뚝 떨어뜨려줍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흉곽, 이 겨드랑이 사이가 열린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자세가 좋은 자세입니다. 그리고 이 흉곽 가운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가 숨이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이게 벌어지겠죠? 이 상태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성악가는요, 특히 테너는 복식이 아닌 흉복식 호흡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흉식 호흡은 어깨가 들리는 거고요. 복식 호흡 같은 경우는 여기를 쓰는 거고요. 가슴을 열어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복식 호흡과 흉식이 연결되는데, 이런 식으로 설계된 게 아니고 공간의 확장으로 앞뒤로 확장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늘어나게 돼요. 이 자세만 바뀌어도요, 여러분들 소리가 엄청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횡격막의 모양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횡격막이 어떻게 생겼냐고 질문을 드리면 막연하게 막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냥 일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횡격막이 이 뼈 쪽 앞쪽, 뼈, 뼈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앞쪽은 없죠? 그리고 두 번째 사진 보여드릴게요. 횡격막이 이게 돔처럼 돼 있는데 앞쪽에, 앞쪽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뒤쪽 이 돔이 뒤쪽에 치우치면서 앉는 식으로 이렇게 호흡을 하게 됩니다. 어떤 식이냐면 옛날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어, 과학 실험, 음, 생물 뭐 과학 그때 실험했던 유리병 안에 폐 모형이 들어있고 그 안에 이제 풍선으로 당겨지는, 당기면 공기가 들어오고 그리고 그걸 놓으면 다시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기압 차이에 의해서. 이 구조를 잘 아셔야 돼요. 횡격막이 이게 아니고 숨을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살기 위한 숨 말고 노래를 위한 숨을 쉬십시오. 아주 중요한 숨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살기 위한 숨. 그냥 들숨 날숨. 아. 두 번째, 노래를 위한 숨. 똑같이 여러분 연습 알려드린 건데 그대로 해볼게요. 아. 소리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여러분들은 몸을 관찰하십시오. 노래할 때, 숨을 쉴 때 머릿속에 이미지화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객관화죠. 객관화시키는 연습을 하십시오. 사실 이거 과호흡일 수 있어요. 과호흡일 수 있으나 처음 노래를 시작하실 때 흉곽이 작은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표현으로는 악기가 아직 준비가 안 된 분들이라고 저는 말을 하는데요. 보통 그런 친구들이요, 대학을 입시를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거나 학부생 일, 이 학년 정도는 악기가 준비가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걸 하게 되면 막 뻐근하고 아프고 난리가 날 거예요. 근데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압을 참으면 흉곽이 그 압을 통해서 커지게 돼요. 근데 그 상태에 준비가 돼 있는 분들에게는 과호흡을 해서 더 많이 마시게 되면 올라오는 압이 너무 세져서 압을 컨트롤 못하는 지경이에요. 그럴 때는요, 흉곽을 우리가 숨을 마신 그만큼 있잖아요. 그 폼을 기억하시고 기계적으로 그 폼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마시지 않고도 근육으로, 제가 횡격막 불수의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테참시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라든지 아니면 조금 안으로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흉곽의 폼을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다시 첫 번째로 돌아가서 이거를 연습하는 방법 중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숨을 마시시고요. 오 초 정도 참으세요. 일, 이, 삼, 빨리 세죠. 좀 힘들어서 그래요. 쭉 빼주시는 거예요. 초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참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쭉 빼다가 숨이, 숨이 끊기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삼 초. 쥐어짜시는 거예요. 아, 푸십시오. 이거를 하루에 세 번 하세요. 그러면 여기 횡격막에 유연성이 생겨요. 그리고 노래를 갑자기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이걸 하면 정말 좋고요. 피디님은 지금 몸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숨을 많이 마시는 걸 많이 마시게 되면 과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숨을 마시시고 한 일 초, 이 초 정도 빼주시는 거예요. 폼을 유지하면서. 그러면 호흡이 안정화가 돼요. 음, 노래하기 전에. 다음에 얘기할 거랑 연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렇게 같이 갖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거는 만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완전히 느낌이 다르게 됩니다.